실내 파도풀이 아닐까 싶습니다.
저희 기존 야외 파도풀이 그냥 제일 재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파도가 올 때 파도 위에 올라가는 그 자세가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저 아쿠아루프 캡슐 닫히기 전에 그 심장 떨림이 좋아서 좋아합니다.
퀵라이드 이인용 튜브를 제일 좋아합니다. 엄청난 속도감 때문에 도착하는 게 정말 스릴 넘치고 재밌습니다.
메가스톰을 제일 좋아하는데요. 마지막에 떨어지는 구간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랑 타냐에 따라서 얼마나 떨어지는지가 달라지는데 그게 아주 묘미입니다.
에버랜드에서 T가 제일 재밌는 것처럼 저도 캐비에서는 이제 메가스톰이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제가 담당하고 있는 저희 메가스톰이 가장 좋아하는 어트랙션이고요. 한 번에 낙차하는 구간이 있는데 너무 신나는 것 같습니다. 내려갈 때 표정이.